안녕하세요, Got Ssem. 오늘은 스케치 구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속의 사전적 정의는 자유를 제한하거나 속박하는 것입니다. 스케치 구속도 비슷한 의미입니다. 그려진 스케치들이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특정 조건에 부합되도록 제약을 주는 것입니다. 스케치 구속을 사용하는 이유는 스케치를 치수와 조건에 맞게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서입니다. 이쪽에 있는 메뉴들이 모두 구속 메뉴입니다. 여기를 누르면 이 메뉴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가 한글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 그림들은 구속이 걸릴 때 같이 표시가 되기 때문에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림들이 이 구속 조건을 나름대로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기억하는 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수평 수직 구속을 알아보겠습니다. 선을 두 개 그려보겠습니다. 이 선에 수평 수직 구속을 줘보겠습니다. 선을 먼저 선택하고 아이콘을 눌러도 되고 아이콘을 먼저 누르고 선을 선택해도 됩니다. 마우스 커서에 이 그림이 있는 것은 아직 메뉴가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선에도 수평 수직 구속을 주겠습니다. 구속 주는 것을 끝낼 때는 엔터를 치거나 이에스키를 누르면 됩니다. 한 선은 수직이 되었고 또 다른 선은 수평이 되었는데요. 이건 선이 수평과 수직 중 어느 쪽에 더 가까이 있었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선을 움직여도 수평이나 수직을 유지한 채로만 변형이 됩니다. 지금처럼 구속 버튼을 누르지 않고도 구속을 줄 수 있는데요. 처음 선을 그릴 때 수평이나 수직에 가깝게 선을 그리면 그림 문자가 나타나고 수평 수직 구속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수평 수직 구속은 방금 전과 같이 선에 줄 수도 있지만 점과 점에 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점과 이 점을 수평 수직 구속을 주면 이 두 점이 수직이 되도록 구속이 걸리는 겁니다. 선을 잡고 움직여도 두 점이 수직을 유지합니다. 이 점과 이 점은 수평에 더 가깝기 때문에 수평이 유지되는 구속이 걸립니다. 선 하나를 움직여도 수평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선의 끝점과 원점에도 수평 수직 구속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선은 원점과 수직인 채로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 선은 원점과 수평인 채로만 움직일 수 있겠죠. 원의 중심과 원점에 수평 수직 구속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제 두 점이 수직인 상태로만 움직일 수 있고요. 이 경우에는 두 점이 수평인 상태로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선에 수평 수직 구속이 걸렸을 때는 이 선의 중간에 그림 문자가 표시되고 점과 점에 수평 수직이 걸린 경우에는 각 점에 표시가 됩니다. 구속을 해제하고 싶을 때는 이 그림을 클릭하고 Delete 키를 누르면 됩니다. 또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삭제를 누르면 구속이 해제됩니다. 이 그림 문자를 이해하지 못해서 어떤 구속인지 확인하고 싶을 때는 이 그림 문자를 꾹 누르고 있으면 정보가 나타납니다. Horizontal Constraint는 수평 구속이라는 뜻이고 Vertical Constraint는 수직 구속을 뜻합니다. 이제 일치 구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건 점과 점이 딱 붙는 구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치 구속은 점과 점 또는 점과 선에 가능합니다. 점과 점에 구속을 줘보겠습니다. 선이 두 개가 있는데요. 구속이 없으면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일치 구속을 줘보겠습니다. 아이콘을 클릭하고 이 점과 이 점을 선택하면 두 점이 달라붙습니다. 보통 먼저 선택한 점에 두 번째 선택한 점이 붙습니다. 이 점을 클릭하면 그림 문자가 나타나고요. 이 점을 잡고 드래그해도 두 점이 붙은 채로만 움직입니다. 원의 중심과 선의 끝점에 구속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점과 선의 구속을 줘보겠습니다. 이 선과 이 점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두 선이 붙었고 이 점을 클릭하면 그림 문자가 보입니다. 아까처럼 두 개가 딱 붙었지만 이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 점을 드래그하면 움직일 수 있고 이렇게 떨어져도 이 선의 연장선상에 붙어 있도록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원과 선에도 일치 구속을 줘보겠습니다. 아까 원의 중심과 선의 끝점을 선택하면 딱 고정이 됐었는데요. 점과 선을 선택하면 조금 달라집니다. 원의 중심과 선을 선택하면 이 원의 중심이 선 위나 선의 연장선 상에서만 움직입니다. 이번엔 반대로 원의 둥근 선과 선의 끝점을 구속시켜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이 선이 원주 안에서만 움직이게 됩니다. 이 일치 구속은 특히나 중요한 구속이기 때문에 잘 이해를 해두시면 좋습니다. 일치 구속은 그냥 이어서 그리는 것만으로도 구속이 생깁니다. 지금 선으로 이어서 사각형을 그렸는데요. 꼭지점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가 보면 일치 구속이 생겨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이어서 선을 그려보겠습니다. 역시 일치 구속이 생겨 있습니다. 세 번째에 있는 접선 구속은 원과 선이 서로 접하도록 하는 구속입니다. 원과 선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접선 구속을 시키면 원과 선이 이렇게 접한 채로만 이동이 됩니다. 다음은 동일 구속입니다. 두 개체를 완전히 동일한 길이로 만드는 것입니다. 두 선이 있는데요. 구속을 주면 두 선의 길이가 같아집니다. 그림 문자가 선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둘레의 길이가 다른 두 원이 있는데요. 이것도 동일 구속을 주면 둘레의 길이가 같아집니다. 한쪽의 크기를 변경하면 다른 쪽도 크기가 바뀝니다. 오늘은 스케치 구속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다루지 못한 스케치 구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